잘 쓴다! 형도 잘한다. 잘한다! 일단 탕구 머즐이 될 거 이렇게 이게 머즐이 될 부분이고, 그다음 필터를 고정시켜줄 종이컵, 필터 역할을 해줄 키친타올, 지지할 고무줄 이렇게 필요해. 요거는 콧잔등용이고. 뻗었어. 너는 일해라, 나는 잘 테니. 꼬매줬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튼튼하게 됐습니다. 그다음에 구멍을 뚫어놓긴 했는데 좀 지저분하니까 다시 예쁘게 탕구도 왔네. 지금 탄탄이 마스크 만들어주고 있어요. 탕구는 필요. 이게 더 깨끗하게 좀 뜯었고, 이게 이렇게 들어갈 건데 탕구야. 그럼 너가 여기 콧잔등이 닿잖아. 그치? 이렇게 콧잔등이 닿으니까 이게 펠트를 다시 둘러가지고 콧잔등이 안 다치게 해주는 거지. 어때? 이해돼? 이해 가는 거 같아? 다들 알겠어? 언니가 만든 마스크 이렇게 키친타올로 그냥 편하게 넣고 요 펠트로 만든 겉에다가 쏙 넣어주면은 끝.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장착돼. 이렇게 코 맞춰주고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, 바깥에서는 이렇게. 그래서 착용. <laughs> 탕구야 이상해. 아이고 잘 만들었어 언니. 어휴, 언니한테 칭찬, 스스로 칭찬해. 얘 괜찮은데 잘 어울려 멋져. 이게 공간 여백도 없고 은근히 여기 콧잔등도 괜찮고 견고하고 그럴싸해. 잘 만들었다. <laughs> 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뭐야, 다 망가뜨리면 어떡해. 어? 야, 탕구가 다 망가뜨려. 아니야, 장난치는 거. 아니야, 장난치는 거야.
아이, 됐다, 임마.